역사상 유일무이한 신개념 트로트 빅매치 초대형 한일 합작 프로젝트 엠비엔 한일 가왕전이 첫 방송을 전격 확정 지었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육일 첫 방송되는 엠비엔 한일 가왕전은 현역 가왕 탑세븐과 트롯 걸 인 재팬 탑세븐이 맞붙어 트로트로 맞짱 승부를 벌이는 한일 트로트 서바이벌입니다. 트로트 예능 마이다스의 손 서혜진 사단이 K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해 마련한 첫 번째 한일 합작 프로젝트로 서바이벌을 통해 가려진 한일 양국 최정예 가수들이 어떤 자비 없는 트로트 대첩을 벌일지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일 가왕전이 현역 가왕과 트롯 걸 인 재팬이 최종 탑세븐을 배출할 결승전을 앞둔 시점에서 대망의 첫 방송일을 확정 지으면서 한일 양국의 밤을 뜨거운 트로트 광풍으로 휘감을 N차 트로트 혁명을 예고했습니다. 오는 이월 말 최종 결승전을 앞둔 트롯 걸 인 재팬 역시 김다현님과 같은 십 대들의 돌풍과 관록 실력파들의 연륜이 어우러져 날이 갈수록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일 가왕전이 국내 트로트 서바이벌 사상 최초로 일본과 합작해 K트로트 위용을 널리 전할 것이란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한일 가왕전으로 K트로트 열풍을 주도할 글로벌 트로트 스타는 누가 될지, 국가와 국민의 자존심을 건 한일전의 결과는 어떨지 호기심을 높입니다. 이번 한일 트로트 대전에서 김다현 양이 막강한 실력으로 일본에 진출하며 국제적인 가수로서 위상을 높일 것으로 크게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모두 우리 김다현 님이 이번 대전에서 커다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열렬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 곧바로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